저희 케이씨티비 광주방송은 제구 대 기초의회가 출범한 지 일 년을 맞아 각 기초의원들을 차례대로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 북구의회 강성훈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전해주시죠.
네. 네. 케이씨티비 시청자와 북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국동, 양산동, 신영동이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강성훈 의원입니다.
네, 초선 의원이세요.
네.
이제 의정활동 시작하신 지 이제 딱 일 년이 됐는데 일 년간 어떤 활동하셨어요?
예, 예. 저의 모토는 주민소후로입니다.
음.
어, 이제 주민소후로인데, 어, 가장 먼저 주민자치회 및 자생단체에 월 일 회씩 회의를 합니다.
음. 네.
꼭꼭 빠지지 않고 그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어.
두 번째로는 경로의 이제 어르신들인데 꼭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또 그 속에서 부족한 것들이 없나 챙겨봐주고 또 시설물 도와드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입법조례하고, 어, 주민자치법 보강하고 무등문학상을 조례를 이제 완성했고, 어, 유월에는 이제 어린이들의 우리가 경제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데 그러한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경제조례를 준비하고 있고, 또 경제조례를 준비하는 과정에 마을 활동가들에게도 교육을 시키고 싶어하는 마음, 이런 마음에서 경제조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방금도 언급을 해주셨지만 광주 지역 최초로 문학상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제정을 추진을 하면서 이제 지역 문화 활성화에도 앞장서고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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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조례를 제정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이제 어, 어, 어제도 이제 그 문학메카라고 하는 곳에서 시낭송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 그분들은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고, 근데 이제 그분들이 자기의 그 소질을 개발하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통해서 시낭송을 이렇게 하는 모임들이 이제 다녀왔는데요.
음. 네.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십구 절에 저도 이제, 어, 학창 시절에 그 문학을 하고 싶고 시를 하고 싶고 수필을 하고 싶었는데 생활 속에서 이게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주민자치 속으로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좀 집어넣고 또 누구나 가까이 문학을 <laughs> 할 수 있는 이제 요런 부분이 있고요.
음. 음.
이제 광주는 예술조례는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광주에 어, 북구 문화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문학상이 없어서 그분들에게 시와 수필 이런 것들을 어, 꿈을 좀 실현해 주면 좋겠다 해서 주민자치 속으로 그런 프로그램도 놓고 북구가 그런 역할에 앞장서 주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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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번에 초선 의원으로서 최근 구정 질문에 예, 하셨습니다.
네. 네, 예. 네.
어, 어떠셨어요, 좀? 떨리진 않으셨는지, 부담은 없으셨는지 이런 것들 좀 여쭙고 싶은데.
아, 초선이기 때문에 떨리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네.
그렇게 뭐 대담하지는 않잖아요. 대부분 초선들이 또 뭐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어 이제 떨리고 이랬었는데요.
음. <laughs>
이제 북구는 제가 이번 구정 질문을 하게 된 것은 북구는 한 십오, 육 년 전까지도 북구 팔경만 예, 가지고 예, 홍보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주변에 가장 좋은 것이 있는데 우리 주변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영산강이 있습니다.
네.
근데 영산강은 위로는 담양이 있고 아래로는 나주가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저희 중심에 어, 용전 용산교에서부터 상동교까지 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이곳을 꽃밭, 짚라인, 어, 그다음에 이제 일곡에서 이렇게 지금 등산로가 조성되어 있는데 거기에를 관광벨트화 시키면 이제 환승버스도 마련하고 이렇게 해서 관광벨트화 시키면 어, 우리 소상공인들도 살고 우리도 갈 곳이 있는 아름다운 친수공원이 되지 않을까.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수영장도 만들고 장흥처럼 물축제도 하고 물을 깨끗하게 하면 또 연어들도 아래에서 이제 나주에서도 한 이천팔백억 가까이 들여서 아마 친수공원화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면 저희들도 깨끗한 가볼 만한 곳이 생기지 않을까 해서 이곳에 이제 구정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의원님 지역구에 어떠한 현안들이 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이제 현안들은 큰 뭐 지역구 의원이 할 수 있는 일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주민이 편리하도록 만들어내는 일이 이제 지역구 의원들인데요. 오래전부터 양산초등학교에 큰 사 차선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하고 그다음에 신용동 자이 일, 이 차, 광명 일, 이 차 그 주변에 양산초등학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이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어, 앞으로는 이제 어린이 그 도로 삼십 킬로미터에 잡혀 있지만 신호등을 건너야 하고 또 그 위험 속에서도 이제 차가 쌩쌩거리니까 사고도 몇 번 났고 또 그 뒤쪽 길로는 또 주택이 있습니다.
음. 네.
주택이 있는데 주택길을 뭐 우리나라 다 아시다시피 그 주, 어, 차들이 이렇게 꽉 막혀져 있잖아요.
음. 네, 네.
그 길에 어, 통로도, 통행 통로도 없습니다. 이거를 해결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가장 급선무지 않느냐.
음.
이제 그래서 북구청과 함께 어, 교육청이 부모의 마음으로 <laughs> 이 문제를 빠르게 이사, 어, 이익 서로 간에 이를 따지지 말고 빠른 해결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음.
미래의 주인공은 어린아이, 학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의정 활동 계획과 함께 지역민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전해주시죠.
네. 어, 양산동 이제 호수공원 앞에 사실은 무허가가 이제 자리 잡혀 있는데 거의 지금 보상 문제가 다 끝났고, 저희들이 이제 한 십여 년 동안 양산 호수공원은 잘 가꾸어진, 예, 사계절이 꽃피는, 제가 사무국장 할 때도, 주민자치 사무국장 할 때도 거의 사계절이 꽃피는 공원으로 만들고, 북구청에서도 마-, 그래서 많은 돈을 이제 투입해서 그곳을 깨끗한 곳으로 만들었거든요.
음. 네.
지금 벚꽃들을 할 때쯤 되면, 어, 너무 많은 사람이 와서 좀 힘든 곳이기는 하나, 이곳에 앞에 그 무허가 건물을 빠르게 치우고 더 좀 아름다운 그 곳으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주민 속으로 의정 모토처럼 이제 삼 년 이 개월 남았는데 <laughs> 이때까지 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어, 오늘 이렇게 만나뵈니까 지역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이 느껴졌거든요.
네, 네, 네.
이 마음들이 오롯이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앞으로 활발한 의정활동 펼쳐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